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옷잘사입니다. 오늘은요, 남자 봄 아우터 특집 블레이저 편입니다. 일단 저가부터 고가까지 가격대별로 소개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는 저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드로우핏사의 체크 블레이저입니다. 가격은 16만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요즘 점점 체크 블레이저가 트렌드로 자리를 잡고 있는데 은은하게 들어간 체크 패턴이 굉장히 깔끔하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체크 블레이저 같은 경우에 체크 패턴이 너무 과하거나 아니면 너무 선명하면 좀 촌스럽거나 트렌디하지 못한 느낌을 줄 수가 있는데 이건 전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 않고요. 세미 오버핏으로 나왔기 때문에 좀 과하지 않은 오버핏을 찾는 분들한테 적격인 것 같습니다. 코디 한번 볼까요? 깔끔한 흰색 라운드 티셔츠에 크롭 슬랙스를 좀 매치를 해주고 leather cross백과 square toe 더비 슈즈를 포인트로 준 착장입니다. 좀 볼드한 느낌의 더비 슈즈를 매치를 해주면서 leather cross백과 굉장히 잘 맞는 포인트가 되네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벨리에사의 텐셀 double breasted 블레이저입니다. 가격은 현재 공홈에서 18만원대에서 19만원대 판매를 하고 있고요. 벨리에가 요새 굉장히 요즘 중저가 브랜드로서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데 오버한 느낌으로 떨어지는 그런 핏감을 자랑하고요. 그리고 라펠도 굉장히 높게 솟아 있으면서 peaked 라펠이 요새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 요즘 추세에 잘 맞게 나온 것 같습니다. 코디 한번 볼까요? 그냥 검은색 티셔츠에 재봉 디테일이 특이한 데님 팬츠를 매치를 해줬는데요. 팬츠 디테일을 자세히 보시면 재봉 디테일이 좀 특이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사선으로 이렇게 빠져 있어요. 그래서 옆에 재봉 라인이 밑으로 내려올수록 앞쪽을 향하게끔 되어 있는 디테일입니다. 슈즈도 이번에도 square toe 더비 슈즈를 매치를 해주었는데 이번에는 뭔가 날렵한 쉐입의 그런 더비 슈즈를 매치를 해주면서 전체적으로 좀 레트로 무드를 가져가주는 그런 착장입니다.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게 동일 브랜드의 슬링백인데 이 제품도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자, 그럼 이번엔 중가에는 어떤 제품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제품은 유스랩 카라리스 자켓인데요. 가격은 30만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유스라는 브랜드의 브랜드 아이덴티티 자체가 굉장히 미니멀하면서 뭔가 보드라운 질감의 원단감을 자랑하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 이 자켓도 뭔가 그런 식으로 원단감이나 재질 쪽에서 승부를 보는 타입입니다. 마르지엘라 카라리스 자켓과 비교를 해보면 포켓 디테일이 조금 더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전혀 미니멀한 감성을 해칠 정도는 아니라서 메종마르지엘라 카라리스 자켓의 대체품으로도 손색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코디 한번 볼까요? 자, 이 코디를 보시면 동일 브랜드 동일 소재의 와이드 팬츠를 활용해서 셋업을 완성을 해주었는데요. 원단 특유의 광택감과 소재감만을 이용해서 포인트를 준 룩입니다. 마무리는 트렌디하게 아웃도어 무드의 슈즈로 매치를 해준 모습이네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디자이너 브랜드 구민성사의 오버랩 자켓입니다. 가격은 40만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사진을 보시면 double breasted 자켓의 여민 방식을 가지고 있지만 단추는 싱글로 되어 있는 특이한 모습입니다. 굉장히 저스트한 핏감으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자켓입니다.
코디 한번 볼까요? 코디를 보시면 와이드 팬츠에 마르지엘라 러너를 매치해서 포인트를 준 코디입니다. 화이트 색상의 이너와 슈즈의 색상이 잘 조화되면서 이 black and white 무드의 착장이 완성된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고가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대망의 고가 제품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우영미사의 cuffs 디테일 자켓입니다. 가격은 80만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요즘에 굉장히 우영미라는 브랜드가 핫한데요. 최근에 나온 2020 SS 디자인만 봐도 굉장히 예쁘고 트렌디한 브랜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자켓을 보시면 미니멀한 디자인의 포켓과 소매의 디테일이 굉장히 포인트가 되는데요. 그리고 우영미 하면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뒷목 부분에 있는 스터드인데요. 이 금색으로 되어 있는 정사각형의 스터드가 굉장히 포인트가 되고 예쁘다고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이 자켓이 사진으로만 보면 감이 잘 안 오는데 실물로 보면 굉장히 이쁜 자켓입니다. 좀 탄탄하고 무게감 있는 원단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디 한번 볼까요? 좀 자켓이 루즈한 실루엣이기 때문에 이 루즈한 실루엣에 맞춰서 루즈한 팬츠를 매치를 해준 모습이고요. 그리고 조던5 오프화이트 콜라보를 매치해주면서 스트리트한 무드를 완성을 해준 모습입니다. 깔끔함과 스트리트함을 동시에 가져가는 그런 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제품입니다. 메종마르지엘라의 카라리스 자켓인데요. 가격은 무려 100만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명실상부 카라리스 자켓의 1tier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포켓을 포함한 대부분의 디테일을 최소화하고 오로지 마르지엘라만의 이 뒷목 부분에 있는 스티치 포인트로만 승부하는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코디를 한번 볼까요? 여기 레이어드를 해준 노란색 셔츠가 우영미사의 체크 셔츠거든요. 이 우영미사의 체크 셔츠와 슬링백으로 포인트를 준 다음 크롭한 기장의 슬랙스에 화이트 어글리 슈즈를 좀 매치를 해준 모습이네요. 이 뒷덜미의 스티치가 굉장히 좀 돋보이면서 흠잡을 곳 없이 좀 완벽한 센스 있는 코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자, 다음번에는 조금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